창조주의 시대와 우주 연방함선. 천지불인, 성인불인. 천지인은 불인하며 성인은 불인합니다. 하늘과 땅은 인자하지 않으며 성인 또한 인자하지 않습니다. 성인은 인자하지 않습니다. 성인은 하늘의 마음을 품고 있기에 성인은 인자할 수만은 없습니다. 성인은 인자하지 않습니다. 성인은 사사로움이 없기에 성인은 불인합니다. 성인은 인자하지 않습니다. 성인은 누구에게나 공평무사하기에 성인은 불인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인은 인자하지 않습니다. 성인은 눈에 보이는 하늘입니다. 성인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늘을 품고 있기에 성인은 대우주를 경영하는 하늘의 마음을 품고 있기에 성인은 불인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인의 길은 하늘 스스로 정한 길입니다. 성인의 길은 순리에 따르는 길입니다. 성인의 길은 하늘의 도와 땅의 덕을 모두 아우르는 길입니다. 온전한 창조주 하나님을 땅에서 보좌하기 위해 무극과 태극에 있는 천사들이 인간의 육신의 옷을 입고 땅으로 내려온 사람들을 빛의 일꾼들이라고 합니다. 온전한 창조주 하나님을 땅에서 보좌하기 위해 무극과 태극에 있는 천사들이 인간의 육신의 옷을 입고 살고 있는 인간 천사들을 하늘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하늘에서 온전한 창조주 하나님을 보좌하던 십구 차원의 무적함대가 지구 행성의 내핵에 정박하였습니다. 무적함대 시스템을 통해 나오는 십구 차원의 행성 가이아의 게(ge)에너지에 의해 지구 행성에 새 땅이 열렸습니다.
온전한 창조주 하나님을 보좌하는 우주 연방 함선에 의해 새 하늘인 얼음천공이 열렸습니다. 우주 연방함선은 온전한 창조주 하나님의 권능을 상징합니다. 우주 연방함선은 온전한 창조주 하나님의 대우주 통치를 뒷받침하는 초대형 우주 함선입니다. 우주 연방함선은 모든 차원간 공간을 자유롭게 오고 갈 수 있습니다. 우주 연방함선은 공기색, 물질세계의 차원간 공간을 모두 통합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주 연방함선은 온전한 창조주 하나님을 보좌하는 인황 시스템의 중심에 있습니다. 우주 연방함선의 자손인 봉황호에 의해 이적과 기적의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우주 연방함선의 자손인 듀카호에 의해 역장의 설치와 운영이 시작되었습니다. 후천의 시대는 온전한 창조주 하나님의 시대입니다. 후천의 시대는 육신의 옷을 입은 온전한 창조주 하나님께서 지구행성에서 대우주를 직접 통치하는 시대를 말합니다. 창조주의 시대는 하늘과 인간이 동행하는 시대입니다. 창조주의 시대는 창조주 하나님과 인간 천사들이 동행하는 시대를 말합니다. 천지불인의 세계라. 대우주의 지축의 정립을 위해 우주 연방함선의 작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성인불인의 세계라. 지구행성의 지축의 정립을 위해 우주 연방함선이 주관하는 얼음천공이 가동되었습니다. 우주 연방함선이 주관하는 얼음천공의 가동과 함께 인왕의 출세를 알리는 석고웅성이 시작될 것입니다. 우주 연방함선이 주관하는 얼음천공의 가동과 함께 온전한 창조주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될 것입니다.
시절 인연이 있는 하늘 사람들과 빛의 일꾼들에게 하늘의 기쁜 소식을 전합니다. 온전한 창조주 하나님의 시대가 시작되었음을 전합니다. 온전한 창조주 하나님의 시대가 시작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 일 우데카.